혹시 이런 일 겪고 계신가요? 아, 또 깜빡했네 하고 넘겼던 기억이. 그런데 이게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첫 번째 증상은 최근 이야기 자꾸 잊기예요. 얘 약속을 기억 못하거나 방금 한 말을 반복하거나 그냥 나이 탓이겠지? 하고 넘기기 쉽지만 이게 점점 잦아지면 주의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 증상, 늘 하던 일인데 갑자기 헷갈려요. 얘 요리 순서 잊기, 자주 가던 길에서 길 잃기. 나 원래 이렇게 안 그랬는데라는 생각이 들면 체크. 세 번째는 시간과 장소 혼동 또는 판단력 저하. 지금 몇 월이지? 내가 왜 여기 있지? 이런 순간이 잦아지면, 그리고 평소라면 안 했을 이상한 결정을 한다면 더더욱 경고 신호입니다. 네 번째 증상, 평소 좋아하던 일 안 하거나 갑작스런 성격 변화, 집에만 머무르기. 이런 게 노화 탓이라 여기기엔 너무 쉬워요. 치매 전조일 수도 있어요. 열두 가지 증상이 반복된다면 무시하지 마세요. 기억해두세요. 메모리마인더 적극 사용. 사회적 활동 유지하기. 규칙적인 걷기 운동으로 뇌 자극. 그리고 꼭 신경과나 전문의 상담 받아보세요. 왜냐면 조기 발견이야말로 치매 케어의 핵심이니까요. 오늘 알려드린 증상 중 하나라도 떠오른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좋아요, 팔로우로 뇌 건강 정보 같이 챙기세요.